은평구 응암동 대림시장 인근 응암동 칠백 번지와 칠백오십오 번지 일대가 본격적인 재개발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 지역은 서울의 급격한 도시화와 전쟁의 상흔 속에서 형성된 지역으로 천구백오십에서 천구백육십 년대 이촌동에서 발생한 홍수로 인해 이주한 수재민들이 재정착하면서 모여 살게 됐습니다. 당시 외국 원조단체와 서울시의 지원으로 형성된 이 공동체는 시간이 흐르며 새로운 생활터전으로 발전했고 오늘날 이곳은 현대적 주거지로 재탄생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응암동 칠백 번지와 칠백오십오 번지 일대의 형성과 변천사를 통해 서울의 도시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은평구 응암동은 매응, 바위암자를 쓰는 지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오래전부터 마을의 상징인 매바위가 전해져 내려오는데요. 임금이 매사냥을 즐겼다고 전해지는 바위는 주택단지 개발로 반쯤 토막나버렸지만 그 이야기는 계속 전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응암동 서부병원 인근이 예전에는 포수마을로 불렸는데요. 궁중에서 매사냥을 나오면 포수들은 이곳에서 숙박을 하고 거기서부터 동물을 몰아서 올라오면 위에서 매를 날려 사냥을 했다고 합니다. 이후 응암이라는 이름으로 자리 잡은 이곳은 전쟁과 도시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오늘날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전쟁의 상흔은 서울 전체에 깊은 흔적을 남겼는데요. 전쟁 직후에 서울은 파괴된 기반시설과 급격히 증가하는 인구로 인해 주택 부족 문제가 심각했습니다. 당시 서울로 몰려든 이들은 하천변과 도심의 공터에 판자촌을 형성하며 거주했지만 열악한 환경과 안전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천구백오십팔 년 한강변 이촌동에서 발생한 대규모 홍수는 응암동 형성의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구월 초 기록적인 장마로 한강 수위가 급상승하며 이촌동에 거주하던 약 구천 명의 주민들이 삶의 터전을 잃었습니다. 홍수 피해는 매년 반복됐고 정부는 이들의 안정적인 재정착을 위해 새로운 주거지를 물색하게 됩니다. 정부는 교통부 소유의 약 삼만 평에 달하는 응암동 일대를 새로운 거주지로 결정하고 임시 천막촌을 조성했습니다. 이곳은 일제강점기의 철도 부지로 계획되었던 땅으로 해방 이후 교통부가 소유한 상태였습니다. 응암동 천막촌은 단순한 대피소가 아니었습니다. 이촌동 주민들의 생활 재건을 돕기 위해 외국 원조단체들이 적극적으로 지원에 나섰는데요. 특히 한국기독교 세계봉사회와 가톨릭 구제회는 응암동 주민들을 위해 식량과 구호물자를 제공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물질적 지원에 그치지 않고 주민들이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공동체를 만들어 왔습니다. 천막촌은 통반체제로 조직되어 주민들이 자치적으로 운영했고 시설 관리와 의료 지원은 서울시와 외국 원조단체가 함께 담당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십일월부터 본격적인 주택 건설이 시작됐습니다. 응암동에 지어진 주택은 약 육에서 일곱 평 규모의 연립주택으로 주민들이 직접 집을 꾸밀 수 있는 자조 원칙이 적용되었습니다. 거주민들은 집뿐만 아니라 시장, 공장, 창고 등 자립을 위한 시설을 함께 갖추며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응암동은 단순한 임시대피소에서 도시 공동체로 발전해 나갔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조롭지만은 않았습니다. 응암동은 도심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 일자리 문제가 심각했고 정착률도 낮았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조사에 따르면 응암동 수재민 중 약 삼십오 퍼센트가 다시 도심으로 재이주했으며 일부는 미아리나 남가좌동 등으로 흩어졌습니다. 응암동의 성공적인 재정착을 위해 서울시는 꾸준히 추가 지원을 이어갔고 외국 원조단체들은 의료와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주민들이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오늘날 응암동은 과거의 수재민 정착지에서 벗어나 현대적인 주거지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의 홍수와 판자촌, 천막촌에서 시작된 이 지역은 이제 서울 재개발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응암동 칠백 번지와 칠백오십오 번지 일대는 현재 재개발을 앞두고 있으며 과거의 역사를 기반으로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응암동 일대는 크게 알려지지 않았지만 한국전쟁 이후 외국 원조단체들의 지원 속에서 형성된 수재민 정착지로서 독특한 역사를 간직한 지역입니다. 응암동은 단순히 한 지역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서울의 도시화와 재개발 과정, 그리고 그 속에서 삶의 터전을 일군 사람들의 노력이 담긴 공간입니다. 과거의 흔적을 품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응암동. 그곳에 담긴 역사는 지금도 우리에게 많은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